오늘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에게 주시는 말씀 요한복음 14장 1절에서 6절입니다. 신약성경 요한복음 14장 1절에서 6절 말씀 우리 합독하겠습니다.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 말라. 하나님을 믿으니 또 나를 믿으라. 내 아버지의 집에 거할 곳이 많도다. 그렇지 않으면 너희에게 일렀으리라. 내가 너희를 위하여 거처를 예비하러 가노니 가서 너희를 위하여 거처를 예비하면 내가 다시 와서 너희를 내게로 영접하여 나 있는 곳에 너희도 있게 하리라. 내가 어디로 가는지 그 길을 너희가 아느니라. 도마가 이르되 주여, 주께서 어디로 가시는지 우리가 알지 못하거늘 그 길을 어찌 알겠사옵나이까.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 아멘. 오늘 말씀 제목 길이요 진리요 생명입니다. 이러한 제목입니다. 오늘도 우리에게 생명 주시고 이렇게 하나님 앞에 예배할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신 하나님께 먼저 영광을 올려드립니다. 그리고 방송가족 여러분 반갑습니다. 여러분을 축복합니다. 네, 오늘 요한복음 14장은요. 예수님께서 세상을 떠나가시기 전에 염려 가운데 빠져있는 제자들을 향하여 주신 위로의 말씀입니다. 요즘 시대는 많은 스트레스가 이렇게 받는 시대입니다. 그 스트레스 무게에 짓눌려서 갖가지 질병을 가지고 사는 사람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누구나 할 것 없이 위로를 받고 싶어 합니다. 이때에 오늘 본문에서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위로하는 그런 말씀을 하고 계십니다. 주님께서 그의 제자들을 향해 주신 그 위로의 말씀은 세상에서 겪는 문제를 잃어버리거나 또 그 문제를 잠깐 이렇게 그때만 위로를 받을 수 있는 그런 차원의 위로가 아니라는 것입니다. 주님의 위로는 영광을 약속하는 그런 위로입니다. 참된 위로라는 것이죠. 오늘 본문 1절에서 보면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 말라. 하나님을 믿으니 또 나를 믿으라. 2절에서 내 아버지 집에 거할 곳이 많도다 라고 하늘나라에 대해서 하늘나라가 있다라는 것을 분명히 예수님께서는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계속해서 내가 너희를 위하여 거처를 예비하러 가노니 내가 어디로 가는지 그 길을 너희가 아느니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죠.
이것은 예수님께서 이제 세상을 떠난 후에 십자가를 지시고 부활하시고 승천하시고 나면 이제 제자들만 남잖아요. 그러니까 이 제자들이 선교 활동을 하면서 혹여라도 두려워하거나 걱정하거나 이렇게 낙심되는 일이 있을까봐 예수님께서 자신이 떠난 후에 제자들에게 걱정하지 마라, 두려워하지 마라, 어떠한 일이 있어도 내가 너희와 함께 할 것이고 내가 너희들이 거할 처소를 내가 먼저 예비하러 간다라고 그들에게 용기를 주고 힘을 주고 위로의 말씀을 해주시고 있다, 그 말입니다. 그러니까 제자들이 혹여 순교를 당해서 이 세상을 떠난다 하더라도 제자들이 갈 곳이 있다라는 것을 예수님이 가르쳐 주시는 거예요. 내가 너희들이 있을 곳을 먼저 가서 예비하고 있을 것이라는 것을 제자들에게 말씀하심으로 제자들이 그 말씀을 듣고 아마 힘과 용기를 얻었을 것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기독교는 고통을 잊어버리게 하거나 고통을 피하게 하는 종교가 아닙니다. 싸워서 승리하게 하는 것입니다. 그러기에 요한복음 16장 33절에서 이것을 너희에게 이르는 것은 너희로 내 안에서 평안을 누리게 하려 함이라. 세상에서는 너희가 환난을 당하나 담대하라. 내가 세상을 이기었노라. 이렇게 말씀합니다. 이것을 너희에게 이름은 너희로 내 안에서 평안을 영원토록 누리게 하려 함이라. 이것을 너희에게 이름은 너희로 내 안에서 사랑을 영원토록 누리게 하려 함이라. 세상에서 너희가 환난을 당하나 담대하라. 세상을 이기었노라 하시노라. 이것을 너희에게 이름은 너희로 내 안에서 축복을 영원토록 누리게 하려 함이라. 아멘.
아멘.
하나님의 위로는 기분 전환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새로운 힘으로, 새로운 능력으로 우리와 함께하여 주셔서 어떻게 우리에게 온 이 어려움, 이 고통을 직면한 이 어려움을 싸워서 이기게 하시는 것입니다. 여러분에게 오늘 이 위로가 있으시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4절에 보니까 예수님께서 내가 어디로 가는지 그 길을 너희가 아느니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언제나 하나님은 확실한 증거를 찾기, 언제나 확실한 증거를 찾기 원하는 도마는 예수님께 묻습니다. 예수님, 주님이 어디로 가는지 우리가 어떻게 합니까? 우리가 알지 못합니다. 그런데 주님께서는 우리가 안다라고 그렇게 말씀하십니까? 라고 묻습니다. 예수님이 가시는 길은 하나님 나라입니다. 예수님은 자신이 하나님 곁으로 가야 한다라는 것을 계속해서 알려줬지만 제자들은 그 길이 무엇인지 모른다고 오늘 다시 말하는 거예요. 이때 예수님께서 분명하게 말씀하셨습니다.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 아멘.
아멘.
예수님께서 자신이 아버지께로 가시는 것과 아버지께로 가는 길은 오직 예수님 자신인 것을 분명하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진리와 생명의 원천인 하나님께로 이끄시는 분이십니다. 오늘 이 말씀을 통하여 우리가 세 가지를 보겠습니다. 첫 번째, 예수님은 길이십니다. 아담의 범죄로 인하여 하나님께로 가는 길이 막히게 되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로 인하여 그러나 열려지게 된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인간은 오직 예수로 말미암지 않고는 구원을 얻을 수가 없다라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처럼 예수님께서 하나님과 인간을 연결시키는 유일한 통로인 것은 이 땅에 오신 예수님께서 온 인류를 죄에서 대속하기 위해서 십자가를 지시고 부활하셔서 하나님과 인간 사이에 중보자가 되셨습니다. 오늘 이 시간 저와 여러분에게 어느 길이 진리인지 분별할 수 있는 그런 지혜가 임하시기를 축복합니다. 세상에는 길이 여러분 많이 있습니다. 하나님께로 갈 수 있는 길은 오직 한 길밖에 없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나는 길이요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헬라어 원문에 보면 앞에 정관사 그가 붙습니다. 그래서 나는 길이요, 이 말은 나는 그 길이요 이런 뜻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로 갈 수 있는 길은 오직 예수님 그 길밖에 없다라고 예수님께서 말씀하셨다 그 말이죠. 신명기 5장 32절에서 33절을 보면 그런즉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명하신 대로 너희는 삼가 행하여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말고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명령하신 그 모든 도를 행하라. 즉 그 길을 걸어라 그 말입니다. 그리하면 너희가 살 것이요 복이 너희에게 있을 것이며 너희가 차지한 땅에서 너희의 날이 길리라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사야 30장 21절에 보면 이것이 바른 길이니 너희는 이리로 가라 할 것이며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사랑하는 여러분, 예수님이 바른 길입니다. 우리가 인생길을 걸을 때 바른 길을 택해야 합니다. 어떤 사람은 종교를 잘못 선택하여서 잘못된 길을 가고요. 어떤 사람은 경제적인 것 때문에 길을 잃어버리기도 하고요. 사회적으로 도덕적으로 길을 잘못 들어서 고난을 당하고 실패하고 모든 것을 잃어버리고 방황하는 그런 일들이 이 세상에 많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그런데 성경에서는 우리에게 정확하게 우리가 갈 수 있는 바른 길을 제시해주고 있다는 사실을 여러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더 이상 방황하지 않아도 됩니다. 틀림없는 길입니다. 그 길만 가면 됩니다. 더 이상 헤매일 필요도 없습니다. 이리저리 방황할 필요가 없습니다. 이 길을 가면 반드시 구원받습니다. 이 길을 가면 여러분 축복을 받습니다. 그 길이 무엇입니까? 오늘 예수 그리스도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나는 길이요 라고 말씀하고 있죠. 예수님 자신이 길이심을 이렇게 가르쳐주고 계십니다. 여러분 사도행전 4장 12절에 보면 천하의 예수 이름 외에 구원받을 다른 이름을 준 적이 없다라고 말씀합니다. 오직 예수님밖에 없다라고 선포하고 계십니다. 예수님만이 하나님께로 가는 유일한 길입니다. 천국으로 가는 유일한 길입니다. 죄에서 멀어지는 유일한 길입니다. 하나님과의 관계를 회복시키는 유일한 길임을 여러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구약 성경에 보면 그 성소 안에 휘장이 쳐 있습니다. 그래서 성소와 지성소가 나눠져 있어서 하나님 앞으로 아무나 나아갈 수가 없었습니다. 네. 그 휘장이 가려져 있었어요. 그런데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달리시고 온몸을 찢으시면서 그 휘장이 찢어졌습니다. 그 휘장이 찢김으로 말미암아 그 예수를 믿는 자들은 이제는 여러분, 하나님 앞에 언제든지 나아갈 수 있는 담력을 얻게 되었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히브리서 10장 19절에서 20절 보면, 그러므로 형제들아, 우리가 예수의 피를 힘입어 성소에 들어갈 담력을 얻었나니 그 길은 우리를 위하여 휘장 가운데로 열어놓으신 새로운 살길이요 휘장은 곧 그의 육체니라. 아멘. 예수님은 우리를 하늘나라로 인도하시는 길이십니다. 예수님은 친히 그의 손으로 우리의 손을 잡고 하나님께로 인도하며 같이 걷고 힘을 더하여 주시고 매일매일 우리와 함께하여 주십니다. 그래서 우리가 예수님 손에 붙잡혀 있으면 문제없이 여러분 하늘나라에 가게 되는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지금 이 길을 걷고 계시나요? 예수님과 함께 동행하고 계십니까? 예수님 손에 붙잡혀 살고 계시나요? 여러분, 이것이 정말로 놀라운 복입니다. 하나님과 함께하는 거, 예수님 손에 붙잡혀 사는 거, 이것이 진짜 복임을 여러분 꼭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모두가 길 되신 예수 그리스도와 동행하는 인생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두 번째, 예수님은 진리이십니다. 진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말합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말씀이 육신의 옷을 입고 이 땅에 오신 분이시지요. 그래서 예수님이 진리라고 말씀하고 있는 거죠. 여러분, 예수님이 진리라는 것은 예수님이 하나님의 진리의 말씀을 계시하고 전달하는 분이신 동시에 예수님 자신이 진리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태초에 천지를 창조하시기 전부터 하나님과 함께 계셨고 모든 만물이 그로 말미암아 지음받지 않은 것이 하나도 없는 창조주 하나님이십니다. 천지 창조하실 때 하나님만 하신 게 아닙니다. 예수님도 함께 하셨고요. 성령님도 함께 하셨어요. 하나님과 세 분이 함께 하셨다 그 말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그때도 계셨던 분이십니다. 예수님께서 이 땅에 성육신 하셨을 때 은혜와 진리가 충만하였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것은 예수님의 성육신이 진리를 계시한 것임을 의미하고 있습니다. 진리만이 죄의 세력을 이기고 그 아래 사로잡힌 자들을 구원하여 자유를 줄 수 있습니다. 세상 죄에 빠져있는 자들에게 진리만이 죄를 씻어줄 수 있고요. 진리만이 정결케 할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진리, 첫 번째 진리는요, 거룩하게 합니다. 요한복음 17장 17절에서 19절에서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들을 진리로 거룩하게 하옵소서. 아버지의 말씀은 진리니이다. 아버지께서 나를 세상에 보내신 것 같이 나도 그들을 세상에 보내었고 또 그들을 위하여 내가 나를 거룩하게 하오니 이는 그들도 진리로 거룩함을 얻게 하려 함이라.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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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는 진리 되신 예수님으로 하여금 거룩해집니다. 날마다 거룩해지시기를 축복합니다. 그 주님과 함께하며 여러분, 우리는 죄에서 점점 멀어질 수 있고요. 우리는 거룩한 삶을 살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예수님이 흘리신 보혈로 인하여서 우리의 모든 죄가 용서받고 깨끗하게 되었기 때문에 우리는 날마다 거룩한 삶을 살아가게 될 줄로 믿습니다. 진리란 두 번째, 구원을 가져다주는 복음입니다. 요한복음 1장 14절에 보니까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심에 우리가 그의 영광을 보니 아버지의 독생자의 영광이요 은혜와 진리가 충만하더라 말씀하고 있습니다. 요한복음 1장 17절에서도 율법은 모세로 말미암아 주어진 것이요 은혜와 진리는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온 것이니라 이렇게 말씀합니다. 요한복음 8장 31절 32절에서도 너희가 내 말을 거하면 참으로 내 제자가 되고 진리를 알지니 진리가 너희를 자유케 하리라. 할렐루야. 진리로 인하여, 예수 그리스도로 인하여, 말씀으로 인하여 여러분 안에 진정한 자유가 임하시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여러분, 국어사전에서 진리를 뭐라고 얘기하냐면 참된 이치, 참된 도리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진리는요, 성경에서 에메트라고 합니다. 구약 성경에서 에메트라고 하는데, 이 에메트라는 용어에서 유래된 것인데 진리는 뭐냐? 신실성이다. 이렇게 기록하고 있더라고요. 신실성. 여러분, 이 세상에 신실한 것은 하나님 말씀밖에 없습니다.
아멘.
이 세상의 것은 다 가짜입니다. 다 거짓입니다. 진리, 진짜, 정말 예수님 말씀밖에 없습니다. 하나님 말씀밖에 없다라는 것이죠. 여러분, 이것은 신약에서도 하나님의 속성으로 이렇게 되어져 있습니다. 진리는요. 그래서 하나님 뜻과 연결되어서 곧 구원 계획을 실현하기 위하여 세상에 성육신하신 그리스도와 성령으로 연결된 복음이 바로 진리다. 이 말씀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와 성령으로 연결되지 않은 건 복음이 아닙니다. 우리는 가짜 복음에 많이 속고 있어요. 여러분, 진짜 복음은 예수 그리스도와 성령과 연결되어져야 합니다. 그 안에서 나오는 말씀이 진리라 그 말입니다. 사도 요한은요, 율법은 모세로 말미암아 주신 것이요 은혜와 진리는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주신 것이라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과거의 철학자, 종교자들이 도덕적 진리에 대해서 많이 가르쳤습니다. 그러나 진리를 자신으로 온전히 보여주신 이는 예수님 한 분밖에 없습니다.
오직 예수 그리스도만이 진리를 말씀으로 가르쳐 주시고 몸소 생활로 보여주신 분이십니다. 그러므로 참된 진리는 세상에 지식이 있는 것이 아니라 배움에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안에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다라는 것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예수님만이 죄인을 위하여 십자가에 죽으시고 죄를 대속해 주시고 믿는 자에게 구원을 주신다라는 말씀입니다. 이것이 진리라는 거예요. 우리 모두는 진리 되신 주님만 믿고 주님으로 인하여 구원 얻는 참 복을 누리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세 번째, 예수님은 생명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자신이 생명이라고 말씀하고 있죠. 생명의 근본이신 하나님이십니다. 이 우주의 생명은 살아계신 하나님께로부터 온 것입니다. 창세기 2장 7절에 보면 여호와 하나님의 땅의 흙으로 사람을 지으시고 생기를 그 코에 불어넣으시니 사람이 생명이 되니라. 할렐루야. 하나님께서 흙으로 사람을 지으시고 하나님의 영, 생기를 불어넣으시니 살아있는 사람이 됐다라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이 땅에 계실 때 여러분 죽은 사람을 살리셨죠. 과인성 나부를 살리셨고 야이로의 딸을 살리셨고 나사로를 살리셨습니다. 여러분, 왜 살아났을까요? 예수님이 생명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아멘.
예수가 임하면 살아납니다. 아멘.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예수님도 죽으셨지만 사흘 만에 살아나셨습니다.
아멘.
부활하셨습니다.
아멘.
그래서 오늘날 우리에게도 동일하게 우리 죽은 영혼이 예수님이 들어오면, 예수님이 내 안에 오면 살아납니다.
아멘.
아멘. 살아나는 역사가 일어나는 거예요. 왜요? 예수가 생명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예수님은 죄로 인해 사망 가운데 놓인 세상 사람들에게 생명을 주시려고 이 땅에 오셨습니다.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 광야에서 하늘로부터 내려온 그 만나를 먹고 육체의 생명을 얻었습니다. 그러나 하늘로부터 내려온 산떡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먹는 자는 영원한 생명을 얻습니다. 아멘. 요한복음 11장 25절에서 26절에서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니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겠고 무릇 살아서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아니하리라. 아멘. 예수 그리스도를 믿을 때 또한 그와 접촉할 때 죄와 허물로 죽을 수밖에 없었던 우리의 심령이 살아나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미켈란젤로의 천지창조라는 그림을 보신 적이 있습니까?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고 아담을 창조하는 그림이죠. 하나님의 손이 아담의 손이 손과 이렇게 이렇게 마주하는 그런 게 있지요.
이게 뭐예요? 하나님의 생명이 들어간다 그 말이에요. 여러분, 아담이 그래서 살아난다 그 말이에요. 여러분, 우리도 예수님의 생명이 우리 안에 오며, 예전에 그 이티라는 영화도 있었어요. 거기도 보면 이렇게 하잖아요. 여러분, 우리가 이게 딱 맞아야 돼요. 근데 오늘날 예수를 믿는데 이게 안 맞는 사람들이 많아요. 이러면 안 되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과의 진짜의 하나님과 예수님과의 이게 맞으면 여러분, 예수의 생명 우리 안에 들어옵니다. 아멘. 예수의 생명 우리 안에 오면 우리는 살아나는 것입니다. 우리는 산 생명이 되는 것입니다. 그 산 생명 가지고 우리는 영생을 누리게 되는 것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살아있는 그 산 생명을 가진 자는요, 육체가 죽는다 그래서 죽는 게 아닙니다. 우리의 영의 이 생명은 영원히 살게 됩니다. 육체는 땅으로 가지만 여러분, 우리의 생명은 영원히 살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주님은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고 살아서 믿는 자는 영원히 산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는 생명이십니다. 아들에게는 생명이 있습니다. 그러므로 아들을 믿는 자에게는 죽음이 없습니다. 생명만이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죽어서 하늘나라 가며 하나님 앞에 섰을 때 여러분, 하나님께서 너는 지옥, 너는 천국 어떻게 가를까요? 나를 보는 게 아닙니다. 내가 뭐 하나님 앞에 내세울 게 뭐가 있습니까? 우리 내세울 거 아무것도 없죠. 나를 보는 게 아니에요. 내 안에 생명이 있는가를 보는 거예요. 할렐루야. 예수의 생명이 있는가? 저 사람에게 내 아들 예수의 생명이 있는가? 이걸 보는 거예요. 생명이 있는 자는 천국에서 영원히 살게 되는 것입니다. 아무리 이 땅에서 예수를 믿었다고 해도 여러분, 예수의 생명이 없으면 지옥 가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신앙생활을 잘 해야 되는 이유가 거기 있습니다. 예수의 생명을 모시고 신앙생활 하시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여러분, 19세기 미국의 부흥사 무디가 그런 말을 했다고 하더라고요. 아마 얼마 있지 않아 여러분은 나에 대한 소문을 들을 것입니다. 무디가 죽었다는 소문을 말입니다. 혹 신문에서도 여러분은 보게 될 수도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여러분, 내가 여러분에게 부탁합니다. 절대로 그 소문을 고지듣지 마십시오. 왜요? 나는 영원히 살 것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나는 죽지 않습니다. 내 육신을 벗어놓을 때 지금보다 더 분명하게, 지금보다 더 똑똑하게, 더 깨끗하게, 더 풍성하게, 더 행복하게 영원히 살 것입니다. 이런 말씀을 했다고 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이렇게 살고 싶지 않습니까? 그리스도 안에 있는 사람은 이렇게 영원히 행복하게 사는 것입니다. 천국에서 영원히 살게 된다라는 거죠. 사람에게 가장 귀한 게 무엇일까요?
바로 생명입니다. 생명을 잃어버리면 아무것도 아닙니다. 여러분, 이 세상에서도 이 육신의 생명을 잃어버리면 여러분, 물질이 뭐가 필요하고 명예가 뭐가 필요하고 여러분, 가족이 뭐가 필요해요? 내 생명 없으면 아무것도 필요 없는 거잖아요. 마찬가지입니다. 영적으로도 그 생명 대신 예수님이 내 안에 계시지 않으면 아무 쓸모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은, 하나님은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네가 살아있으나 죽은 자다. 왜요? 예수의 생명이 없기 때문에 네 안에 생명이 없다라는 거예요. 요한복음 10장 10절에서 말씀합니다. 예수님께서 내가 온 것은 양으로 생명을 얻게 하고 더 풍성하게 얻게 하려 온 것이니라. 할렐루야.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것은 우리에게 생명을 주시러 오셨는데 더 풍성하게 주려고 오셨다라고 말씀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나그네 길 같은 인생길을 걸어가면서 바른 길을 택하여 걷고 있으십니까? 진리를 얻었다라고 믿고 있으십니까? 영원한 생명을 얻으셨나요? 오늘 이 말씀을 통하여 길이요 진리요 생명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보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분이 여러분에게 놀라운 축복의 은혜를 베풀어 주실 것입니다. 그로 인하여 여러분에게는 진정한 복, 구원의 복, 영원한 생명에 이르는 귀한 그 복의 주인공이 바로 여러분이 될 것입니다. 오늘 예수님을 만나보시기를 축복합니다. 축복합니다. 아멘.